예. 현재 신경 어떠신지 어떠십니까? 예. 이재명 검찰과 이재명 경찰이 세운 추, 수갑을 그래도 사법부에서 풀어줬습니다 대한민국 어느 한 구석에는 민주주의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것 같아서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같이 구호를 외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애국 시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옆에 계신 의원님들 어, 또 곳곳에서 응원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임무영 변호사께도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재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이걸 겪다 보니까 음, 저같이 그래도 전직 기관장이었고 장관급 기관장이었는데 이렇게 경찰의 사실상 폭력적인 어, 행태를 접하고 보니까 어, 일반 시민들은 과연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당할 당했던 이런 사태가 경찰이 만약 수사권과 함께 기소권까지 가지게 되면 일반 시민들에게 어떤 피해가 갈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께 한번 한, 한, 한 말씀 드리면, 여러분들 지금 텔레비전을 키시면 여러분들이 주로 보는 화면은 어떤 것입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일정 많이 보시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일정과 함께 또 많이 보는 것이 어떤 장면들입니까? 법정 장면, 구치소 장면, 그리고 유치장 장면 드릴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 이재명 주권 국가, 대통령 주권 국가에서는 대통령의 뜻에, 대통령 비위를 거슬리면 당신들도 법정에, 구치소에 또 유치장에 갈수 있다 그런 상징함이가 바로 여러분들이 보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화면에 담겨 있습니다. 그 동안 지지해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이런 일들을 대통령 주권 국가를 막는 것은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의 힘입니다. 고맙습니다. 서서 경찰이 구속영장 신청하겠다고 이제 그렇게 약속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혹시 대응하실 계획이 있으실까요? 아, 그거는 되고 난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어, 한 번도 거부한 적이 없고 적극적으로 조사에 응해왔습니다. 대전에서 있었던 그 조사도 무려 도시가 바뀌는데도 네 차례에 걸쳐서 성실하게 조사 받았습니다. 그러면 조사 이게 받으시면 성 나오실 예정입니다. 어녕습니다이진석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조사실에서 그 조사받은 과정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이진석품녀라라고 외쳐주신 삼성 잘 들었습니다. 이끌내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가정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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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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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않겠습니다. 아! 그리고 외국시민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통령 주권 국가를 진정 국민주권 국가로 바꾸는 힘이 될 것입니다. 와, 와, 와. 다음, 앞으로도 대한민국 잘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